아이고. 내가 들려줄게. 나은아, 아빠?
나은이의 저녁 메뉴는 닭고기 애호박 볶음. 알았어, 알았어. 좀 식어야 돼. 됐지? 그렇게 먹는 거야. 옳지, 옳지, 옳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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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빠는 엄마 아빠 맘마를 준비하고 있어요. <laughs> 잘하네. 나은이 유튜버야? <laughs> 초점 잡은 거 아니야? 저희 점심은 짜짜로니의 파김치입니다. 파김치 맛있겠죠? 짜자잔. <laughs> 엄마가 이상한 거 하고 놀아. 저희는 육퇴를 했고요. 오늘 저녁은 초파파표 수육입니다. 요 양념은 겉절이 양념입니다. 초파파가 김치까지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. 이 김치까지 할 줄 알면 한식은 마스터다. 겉절이 냄새나.
에이, 그럼.
엄마 아빠가 김장할 때 옆에서 나던 그 냄새야. 아. 헐 맛있다. 홍이 한식 자격증 줘야 된다 이거. 진짜 맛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수육, 겉절이. 오늘 점심 메뉴는 새송이버섯 조림입니다. 이게 만들기도 간단하면서 나은이도 잘 먹거든요. 그래서 자주 해주는 반찬입니다. 나은이 왔어?
육수에 넣고 끓여주면 끝입니다. 무염 유아식 좋은 점이 간을 안 하다 보니까 진짜 간단하긴 한 것 같아요. 그냥 육수에 졸이거나 기름에 볶거나 그게 끝. 웃는 사장 보시는 분 계신가요? 전 요새 덱스한테 빠졌습니다. <laughs> 덱스씨 귀여워. 이거 나은이가 요새 응가가 좀 묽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 우유 때문인가 싶어가지고 이거 락토프리 우유 한번 사봤습니다. 오늘의 간식, 바나나에 우유. <laughs> 우유. 이 가지는 왠지 기름에 구워주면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. 가지를 돈 주고 사본 게 태어나서 처음이에요. <laughs> 낮잠 자고 일어나서 꼬질꼬질한 나은이. 꼬질꼬질. 버섯, 가지, 닭고기입니다. 잘 먹고 있어? 응. 짜잔! 오랜만에 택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한 건 아니고요. 손세정제 리필 3팩 샀고요. 6종 직사각형 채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칼이 6개가 들어있고 감자칼이랑 요거는 뭐냐면 전 요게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거 이렇게 갈다 보면은 작아져가지고 손 다칠까봐 못하잖아요. 여기다가 그걸 꽂아가지고 끝까지 쓸 수 있는 겁니다. 아, 너무 좋지 않나요? 아이디어? 나은이 아침마다 먹이는 오트밀입니다. 플라하반 오트밀입니다. 하루에 한 20g에서 많으면 30g씩 먹이고 있습니다. 아침에 밥 먹이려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오트밀로 먹이고 있습니다. 나은아, 이쁜지? 아!
이쁜지? 아우 잘하네. 사랑해요. 사랑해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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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아우 잘하네. 짱 귀여워 내 새끼. <laughs> 아, 엄마가 너무 웃어서 광대 아파. 나니 맘마. 이걸 볶아서 오늘 저녁 반찬으로 먹고 한 절반 정도는 내일 돼지고기랑 같이 볶으려고 합니다. 맛있겠죠? 고추 잡채 느낌으로다가. 오늘 저녁 메뉴입니다. 파프리카. 그 파프리카야. 어때? 맛있지? 자, 오늘의 저녁 초파파표 돈가스 오므라이스. 아빠 거는 너무 못생겼어요. 어떻게 오므라이스에 돈가스를 결합할 생각을 했대?
아, 이거 가짜로.
아니, 말이 진짜 빨리 늘어. 요새 또 할 줄 아는 게 짜잔.
음.
짜잔이랑 까까. 차가워.
차가워를 따라 있다고? 그런 걸 어떻게 해?
아까 이건 차가워서 안 돼. 차가워. 했는데 차가 막 이렇게 따라했어. 주세요 해봐. 주세요. 이봐, 비슷하게 따라하지. 엄마, 아빠, 맘마, 응가, 안 돼, 까까, 됐다.
안돼는 안돼를 제일 먼저 한 것 같은데.
이거. 김치구이. 버섯 추가요. 가지버섯 볶음, 돼지고기 조림?
아, 야, 어, 여, 오, 요, 우, 유, 으, 으, 이. 트니트니에서 도장 받았어요, 그치?
할아버지 사랑해요. 할아버지 사랑, 할아버지
할아버지 코피 나겠다. <laughs>
아빠가 최고예요.
엄마는?
할머니가 좋아요.
나은아, 엄마는? 엄마, 이거 눌러봐, 나은아. 엄마도 해줘.
엄마는 참
고마워.
멋져요. 고마워. 고마워.
옳지, 옳지. 고마워. 나은이가 트니트니를 다녀왔는데 오늘 첫날이기도 하고 선생님 목소리도 크고 거의 계속 울다가만 온 것 같아요. 다리에 힘을 안 주고 주저앉아 버리더라고요. 하지만 오늘 첫날이었으니까 괜찮다. 그치? 점점 적응할 거다. 잘했어요. <laughs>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. 아. <laughs> 오늘 저녁밥입니다. 그거는 가지. 그거는 버섯. 자, 가지 너무 커? 진짜? 맛있다. 자, 고기 먹어볼까, 나? 아. 아우, 잘 먹네. 아니야, 엄마 주지 마. 나은이 먹어, 나은이 먹어. 옳지. 아우, 잘 먹네. 육퇴 후 삼겹살을 먹습니다. 맛있겠죠?